안녕하시죠? 오늘은 어린이날인데 어린이를 많이 못 그렸어요. 작업하는 바람에. 그래서 지금 다시 어린이를 좀 그리려고 합니다. 왜 다른 때 같으면 지금쯤 어린이날은 어린이 행사, 어머니날, 그럴 때는 제가 항상 그 시 행사할 때 어린이들을 줄 세워서 쭉 그리곤 했었는데, 코로나 있은 뒤부터 어린이날 행사가 없어졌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없습니다. 지금 이제 어린이날 행사가 없기 때문에 어린이 그리기가 힘들어졌어요. 여기 이제 카톡으로 지금 하나 들어왔네요. 우리 동네에 누구입니까? 이웃집인데 평소에 잘 몰랐었어요. 그런데 이제 저는 모르고 있었는데 그분들은 저를 알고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우연히 그림 요청이 있어가지고 카톡으로 들어왔네요. 여기가 어떻게 된 거야? 예, 이렇게 돼갖고 짧은 머리인데 어떻게 뒷머리만 짧은 건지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뒤에 이렇게 뭉쳤네요. 뭉쳐서 이쯤에서 이렇게 땄네요. 땄고, 근데 한쪽은 또 올라갔어요. <laughs> 한쪽으로 올라가면 안 되는데 같이 똑같이 해야지 될 것 같아요. 한쪽으로 올라가니까 이상하네요. 네. 그리고 여기가 어떻게 되나? 이상한 거네요. 목도리도 아니고, 목도리도 아니고, 조끼네. 조끼 같은 거네요. 조끼 같은 걸 입었네요. 조끼 같은 걸 입었고, 이 앞에 단추가 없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굵은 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뽕, 야, 네, 요거네. 예. 이렇게 되고 됐는데, 머리가 이렇게, 머리 숱이 적은가요? 어떻게 이상하네요. 머리 숱이 적은 건 아닌데. 네. 네, 머리를 여기까지 내려왔네. 이렇게 됐고, 이쪽은 더 올라갔어요. 위로. 잘못된 건가요? 조금 더 내려야 되겠네요. 억지로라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게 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요? 목도리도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거를 그냥 무늬를 넣을까요? 요렇게 된 게 이상하네요. 그래도 여기는 조끼, 요거는 조끼인 것 같은데 조끼면 앞이 있어야 되는데 없네요. 그 참. <laughs> 귀여워. 이런 아이, 여기 귀걸이 같은 거 있으면 참 좋은데 안 했네요. 여기가 어떻게 된지 섭섭해요. 예, 섭섭하니까 어떻게 할까요? 그냥 놔둘까요? 네, 그냥 놔두기로 하죠. 마음대로 또 고치면은 야단 맞을지도 몰라요. 네. 자, 어린이날 예쁜 아가를 그렸는데, 어떡하죠? 오늘 못 올리고 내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어린이날 다음날 올린다고 이 어린이가 울면 어떡할까요? 울지 말아야 되는데. 자, 됐습니다. 짠짠짠 하고요. 짠짠짠, 짠짠짠, 짠짠짠. 이 어린이 이름을 몰라요. 어떡하죠? 사인하고요. 짱구야, 오늘 며칠? 5월 5일 어린이날인데.
오늘은 5월 5일 수요일입니다.
예, 5월 5일 어린이날인데 오늘 올릴 수가 없네요. 어쩌죠? 내일 올려야 되는데. 안타깝네. 어쨌든 내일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